레트로 감성이 꾸준히 인기를 모으고 있죠.
그때 그 시절의 감성?
오, 어머나, 정지원 아나운서? 어머? 이선영 아나운서, 아, 이 필름 카메라예요?
요즘 유행하고 있는 아이템, 바로 필름 카메라.
오, 예뻤군요.
시선과 감각까지 잡았다.
저희 엄마 아빠 세대 때 찍은 거다 보니까 이게 다들 집에 하나씩 있는 거를 찾아내서 본인이 사용하고 그래요.
그래요.
빛바랜 색감과 시간이 흐를수록 흐린 이미지가 주는 그때 그 감성.
이야, 이건 누구예요?
어, 저, 줄 알았네요.
감성을 담은 사진 찍기.
아니구나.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와, 이런 게 필름 카메라군요.
어머, 뭐래요, 이 사람이?
고풍스러운 분위기가 가득한 곳. 옛날 감성 물씬 풍기는 물건들이 모여있는 이 거리에서도 요즘 인기 있는 곳이 있다는데요.
이건 뭐예요?
바로 카메라 판매점입니다.
어.
특히 젊은 층에게 인기가 많다는데요.
필름 카메라 유행이기도 해서 주변에 다시들 쓴다 그래가지고 써보니까 또 매력도 있고 색감도 괜찮고.
시선을 끄는 다양한 종류의 필름 카메라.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사이가 많고요. 어른들은 이제 옛날 향수 때문에들 오시고.
제작진에게 뭔가를 보여주시는 사장님.
이 정도 카메라도 오래된 겁니다. 예.
영화에서나 보던 카메라가 눈앞에.
거의 초원 사진관
카메라가 백 년 정도 된 건데요.
백 년이요?
백 년?
와, 한 세기를 함께한.
세월의 깊이가 느껴지시나요?
세상에.
와, 사진도 찍히나 봐요.
작동은 돼요. 근데 쓰기는 좀 불편하죠. 옛날 거니까. 쓰고 싶어서라기보다는 이제 수집한 쪽이 많죠.
필름 카메라의 매력 느끼러 출발!
집에 어딘가에 있을 것 같은데요. 찾아봐야겠다.
사진 찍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자주 간다는 곳. 필름 카메라를 사랑하는 전문가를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필름 카메라에 빠져 손끝으로 만들어낸 아날로그 감성.
와. 이제 본업은 사진 작가고요. 원래는 디지털 카메라로 사진업을 했었는데 이제 취미로 필름 카메라를 접해봤고 좀 요것저것 만져보니까 필름만의 색감이나 뭐 셔터음 이런 게 좀 매력적이어서 필름 카메라를 시작하게 됐어요.
칠 년 전 취미로 시작해 모은 카메라만 벌써 넉 대나 된다는데요. 필름 카메라는 뭐니 뭐니 해도 경쾌한 셔터음이 매력이죠.
와, 기억나요. 아버지가 쓰시던 거.
직접 쓰시던 거 아니고요?
할아버지가 젊으실 때 쓰던 카메라인데 <laughs> 하고 그냥 찍고.
최근에 구매한 카메라까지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아.
이거는 삼십만 원대에 구입을 했고 필름 카메라는 매년 가격이 조금씩 올라요.
네. 어.
그래서 재테크도 가능해요. <laughs> 그래서 이것도 조금씩 오만 원씩 지금은 올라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어. 아.
네.
오랜만에 보는 필름. 잠시 소리에 귀 기울여 추억을 한번 돌이켜보시죠.
이거 중간에 열면 다 날아가잖아요.
어, 많이 좀 써봤나 봐요.
앞에 있는 꽃에 감성을 담아보니 한결 더 멋스러워졌습니다.
좀 신중하게 찍게 될 것 같아요.
그럼 휴대폰 카메라와 얼마나 다를까요?
한 장씩이니까.
아, 안녕하세요. 우리 사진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손에 잡으셨다면 가장 먼저 확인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필름 카메라와 휴대폰 카메라 비교해봤습니다.
아무래도 기술이 요즘이 낫지 않을까요?
많이 다른가요? 어때요?
많이 다르죠.
네.
디지털 카메라랑 필름 카메라랑 느낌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맞아요.
그걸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저희가 그럼 지금 옆 앞에 카메라를 들고 계신 제작진분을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촬영을 해볼까요, 같이?
<laughs> 아, 우리 예쁜 막내 피디.
제작진이 일일 모델로 나섰습니다.
어, 모델이 훌륭해요.
어우, 늘씬해요. 이렇게 보니까 더.
보여줘?
오, 오, 그럴듯한데요, 진짜.
결과물이 벌써 궁금한데요.
야, 자세가 지금.
이야.
두 사진 모두 확실히 색감과 화질에서 차이가 나네요.
어머, 어머, 저는 필름 카메라에 한 표.
저도요.
차이점은 또 있습니다.
뒤로 한번 기대볼까 봐. 그래서 이렇게 뻗어볼까 봐요. 느껴지죠?
어.
세심한 부분까지 신경 쓰고
왼쪽 멀리 얼굴 보여줘. 하나, 둘.
필름을 사용하기 때문에 한 장 한 장 신중을 기해야 한다는데요.
오, 느낌 있어요.
어머, 잘 찍은 거예요.
아, 맞아요.
배우가 좋은 거예요.
이게 필름 카메라의 매력이에요. 셔터음과 필름 감기는 소리.
음.
네.
이제 옛날 느낌 나네요.
그쵸.
음.
좋아요. <laughs> 이거 다 쓴 필름은 현상소에 이제 맡겨야겠다.
요즘 현상소가 있나요?
필름 카메라는 일단은 여러 컷을 찍을 수 없다 보니까 최대한 한 컷에 실패가 없게끔 마음가짐이 먼저 먼저 다르고요.
맞아요.
그에 비해 휴대폰 카메라는 손쉽게 여러 장의 사진을 찍습니다.
필름 카메라 때 장난치다가 혼났던 기억이 있어요.
이리저리 고도도 바꾸고 간편하게 찍는데요. 쉽게 촬영하고 마음에 안 들면 지울 수 있는 게 휴대폰 카메라의 장점이죠.
보정도 할 수 있잖아요, 또.
그것이 궁금하다. 사진 잘 찍는 꿀팁.
일몰 시간에, 일몰 시간, 해가 지는 시간에 빛이 가장 예뻐요.
해지는 하늘의 여러 가지 색깔과 노을빛이 감성을 한층 더 올려주는 효과를 냅니다.
자세를 숙여서 밑에서 위로 올려 친다라는 생각으로.
어때요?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아우, 달라요, 달라요. 오 등신, 팔 등신.
필름 카메라가 궁금하시다면 이곳도 주목해주세요. 직접 사진도 찍고 현상까지 할 수 있는 곳입니다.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거 참고하셔서 촬영해 주시면 되고요.
제가 원래 필름 카메라를 찍긴 했었는데 그 인화하는 과정은 제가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여기서 간단하게 배울 수 있다고 해서 클래스 체험하러 오게 됐어요.
네. 네. 네.
중형 크기의 필름 카메라에 초점과 조명을 맞추면 촬영 준비 완료! 지금부터 신나게 셔터를 눌러주세요.
저희 필름 앞부분을 감아야 이제 빛이 안 볼 수 있게 잘 막아줘서 꼭 감아서 빼야 하고요.
촬영이 끝나고 나면 티비에서만 보던 암실 체험까지. 인화지에 용액을 잘 담가 요리조리 눌러주면
약간 사진이 이렇게 아무것도 없었다가 이제 나오는 게 너무 신기하고 이게 아날로그?
감성을 듬뿍 담은 사진이 완성됐습니다.
우와, 우와.
흑백 필름으로 감성을 한껏 끌어올린 사진들이 탄생했습니다.
멋져요.
음.
네, 만족해요? 어때요?
너무 만족스러워요.
네, 너무 만족스러워요. 어, 이렇게까지 잘 나올 줄 몰랐는데 이것도 너무 귀엽다.
네, 휴대폰이나 디지털 카메라로 찍으면 금방금방 나와서 이제 시간은 조금 덜 들지만 애정이 별로 안 갔는데 이렇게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하니까 이제 사진에 좀 더 애착이 생긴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추억과 감성 가득한 필름 카메라의 매력을 만나봤습니다.